79편 아삽의 시. 오 하나님, 민족들이 주님의 유업에 들어와 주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폐허더미로 만들었습니다. 주님의 종들의 시체를 하늘의 새들에게 먹이로 주고 주님의 성도들의 살을 땅의 짐승들에게 주었으며 이들의 피를 예루살렘 주변에 물처럼 쏟았으나 장사할 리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는 이웃의 비난거리가 되고 주위 사람들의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오 여호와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영 노하시렵니까? 주님의 질투를 불같이 태우시렵니까? 주님의 진노를 주님 모르는 민족들 위에, 주님 이름 부르지 않는 왕국들 위에 쏟아부어 주십시오. 그들이 야곱을 집어삼키고 그의 처소를 황폐하게 하였습니다. 선조들의 죄악을 기억하시어 그 죄값을 저희에게 묻지 마시고 주님의 자비로 속히 저희를 맞아주십시오. 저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오, 저희 구원의 하나님, 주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저희를 도우시며 주님 이름을 위하여 저희를 건지시고 저희 죄들을 대속하여 주십시오. 민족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말해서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주님의 종들이 흘린 피에 대해 복수하신다는 것을 저희 보는 앞에서 민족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갇힌 이들의 탄식이 주님 앞에 이르게 하여 주십시오. 죽음에 처한 이들을 주님의 크신 능력으로 보존하여 주십시오. 오 주님, 저희의 이웃이 주님을 비난한 그 비난을 그들의 품에 7배로 갚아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주님의 백성이며 주님의 풀밭의 양들인 저희는 영원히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에 대한 찬양을 대대로 말하렵니다. 80편. 지휘자에게 소산님 에듯에 맞추어 아삽 시.
요셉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시여, 귀 기울여 주십시오. 그룹들 사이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시여, 빛을 비추어 주십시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님의 능력을 나타내시고 오셔서 저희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오 하나님, 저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비추시어 저희가 구원을 얻게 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주님의 백성의 기도에 언제까지 노여워하시렵니까? 주님은 그들에게 눈물의 떡을 먹게 하시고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이웃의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원수들이 자기들끼리 저희를 비웃습니다. 오 만군의 하나님, 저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비추시어 저희가 구원을 얻게 해 주십시오. 주님은 이집트에서 포도나무 하나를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습니다. 주님께서 그 나무를 위해 터를 마련하시니 포도나무가 깊이 뿌리 내리고 땅에 가득하였습니다. 그 그늘은 산들을 덮었고 그 원가지들은 하나님의 백향목 같았으며 그 열매 가지들은 바다까지, 그 햇가지들은 강까지 뻗어나갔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찌하여 산 울타리들을 허시어 길 가는 사람마다 나무를 뽑게 하십니까? 그것을 숲에서 나온 멧돼지가 짓밟고 들짐승이 먹어치웁니다. 오 만군의 하나님, 주님께 간청하오니 돌아와 주십시오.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찾아와 주십시오. 이 포도나무를 주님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님 위하여 강하게 하신 이들을. 이것은 불에 타 잘렸고 이들은 주님의 꾸짖는 얼굴 앞에 멸망하오니 주님의 오른편에 있는 사람 위에, 주님께서 자신 위하여 강하게 하신 사람의 아들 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리하시면 저희가 주님에게서 돌아서지 않겠습니다.
저희를 부흥시켜 주십시오. 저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 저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주님의 얼굴을 비추시어 저희가 구원을 얻게 해 주십시오. 81편. 지휘자에게 깃딧에 맞추어 아삽. 우리의 힘이신 하나님을 향해 기쁨으로 노래하여라. 야곱의 하나님을 향해 즐거운 소리를 내라. 노랫소리 높이고 손북을 치며 수금과 함께 흥겹게 비파를 타라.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날에 나팔을 불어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율례이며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라네. 그분은 이집트 땅을 치러 나가실 때에 요셉에게 그것을 증거로 정하셨다네. 나는 내가 알지 못하던 언어를 들었다네. 내가 네 어깨에서 짐을 벗겨주고 네 손에서 광주리를 내려주었다. 곤경 속에서 내가 부르짖기에 나 너를 건져주었고 천둥치는 은밀한 곳에서 너에게 응답하였으며 므리바 샘에서 너를 시험하였다. 셀라. 내 백성아 들어라. 내가 너에 대하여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아, 내 말을 잘 들어보아라. 너희 가운데 다른 신을 두어서도 안 되며 어떤 이방신에게 경배해서도 안 된다. 나는 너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다. 네 입을 크게 벌려라. 내가 채워주리라. 그러나 내 백성은 내 음성을 듣지 않았고 이스라엘은 내게 동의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그들을 제 마음의 고집대로 하게 내버려 두었고 그들을 자기 마음에 정한 대로 하였다. 오, 내 백성이 내 말을 듣고 이스라엘이 내 길을 따랐더라면 내가 곧바로 그들의 원수들을 굴복시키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쳤으리라.
여호와를 미워하는 이들이 그 앞에 와 순종하여 그들의 시대가 영원히 계속되었으리라. 가장 좋은 밀로 그들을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정녕 너를 만족하게 하였으리라.